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ttack의 불사신입니다. 현재 지금 9,000원 상품을 걸고 시청자분들을 불러보았습니다. 현재 이거는 3대3 대결이고요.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 가운데 지금 앞에 상황을 보고 있죠. 현재 앞으로 블루팀이 먼저 진영을 치고 있습니다. help를 하고 그 다음에 좀 공격을 공격해야죠. 팡을 했고요. 스나이퍼로 지금 두 선수가 공격을 하고 있는데, 보조로 싸우고 있습니다. 망치로 뛰었고요. 팡 당하고 3대0, 3대1 됐고, 3대2. 그 다음에 스나이퍼로 쏘고 있고요. 다시 팡 4대2, 4대2가 됐고, 현재 이 경기는 1라운드고, 그 다음에 서든 Attack 제3보급 창고입니다. 두 선수가 동시에 죽어서 4대4, 4대4가 됐고요. 리볼버 샷건 들고 이제 내려가죠. 폭탄 맞고, 블루팀 현재 지금 좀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6대4, 6대5 지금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보조로 또 싸우고 또 버스트 보조랑 또 들고 있고요. 자, 여기서 블루팀 소개하자면 제주 감귤 W님입니다. 무기는 리볼버 골드 샷건, 그 다음에 캡틴 크로스 크로우 보조, 그 다음에 캡망입니다. 캡크망, 그 다음에 루폭이고요. 네, 두 번째는 저주교님입니다. 이님은 캡스 샷건이랑 캡스보, 그 다음에 캡크로망치랑 루폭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상큼딸기 키아루님은 리볼버 샷건에 버스트 보조, 캡크로망, 직구입니다. 그 다음에 레드팀 이제 소개하자면 리블 MVP 클랜님이고요. 리볼버 샷건에 캡틴 크로우 보조, 그 다음에 캡망, 그 다음에 연폭입니다. 연습 폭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석현이님입니다. 석현이님은 그 리볼버 골드 shotgun, 그 다음에 캡틴 크로우 보조, 그 다음에 캡망, 그 다음에 스티키뱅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동암의 빌리고요. 그 다음 동암의 슈팅스타 스나이퍼, 그 다음에 캡틴 크로우 보조, 그 다음에 캡망의 루프기입니다. 이렇게 6명에서 3대3이고요. 그러면 현재 지금 무기를 좀 바꿨죠. 지금 현재 저주개님이 지금 포튼 라이플로, 포튼 골드 라이플로 바꿔서 지금 싸우고 있는데 현재 10대 13입니다. 여기서 좀 레드팀이 이기실까요? help를 많이 하고, 두 선수 팡 당합니다. 팡을 빨리 해야 될 텐데 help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팡 하나. 10대 15로 1라운드가 끝나면서 레드팀이 이기게 됩니다. 자, 현재 2라운드는 여기는 현재 경기장 팡팡 스타디움입니다. 경기장 팡팡 스타디움. 현재 전반전에서 이제 레드팀이 우선적으로 이기고 있고요. 여기서 블루팀이 우선적으로 이겨줘야 하는데요. 시작하자마자 레드팀이 또 1점을 따내는군요. 현재 지금 2대 0이고요. 여기는 좀 약간 기지에서 방어하는 좀 맵 같아요. 좀 약간 삼각형이라고 해야 되니까. 레드팀 빨리 help를 해야 되는데, 동시에 팡! 3대3 바로 됐고요. 현재 지금 3대3 폭탄 던지고 있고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죠. 동시에 팡! 5, 6대3. 이제 블루팀들이 방어를 하겠죠. 이제 레드팀은 또 점수를 얻기 위해서 가야겠죠. 6대3에서 다시 6대4로 되는 순간, 오! 7대3. 블루팀이 우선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이거는 이제 블루팀이 이길 수 있어요. 이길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모르니까요, 승패는. 현재 9대3이고요. 레드팀 점수를 얻어야 되는데, 동시에 help하고, 12대3.
마지막 라운드는 강변입니다. Village 강변 맵. 12대 3으로 현재 2분 10초 남은 가운데 이제 2분이 다 돼가죠. 지금 서로 상대편 싸우고 있는데 팡아오 12대 5, 빠르게 팡 12대 6, 현재 2배 차이입니다. 현재 이제 또 득점을 하고요. 12대 7. 동시에 지금 팡! 팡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공격을 또 해야 돼요. 15대 7. 하지만 만만치가 않아요. 네, 지금 현재 지금 6버블, 저주님은 6버블, 6버블, 팡 663 입니다. 그럼 12, 12랑 4, 1. 현재 지금 약간 비슷비슷한데 점수가 지금 유독 버블을 많이 한 게 저주교님입니다. 12버블. 지금 현재 또 16대 9가 남았네요. 1분 남았고 18대 19, 또 2배 차이입니다. 19대 10. 역전은 가능 못할 것 같은데 20대 12입니다. 또 다시 득점 10, 20대 11. 오! 12대, 20대 12입니다. 여기서 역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만 마지막 final round에서 봐야겠는데요. 21대 12, 현재 20초 남았고요. 22대 12에서 23점으로 득점. 카운트다운 24대 12, 현재 지금 난장판이 됐습니다. 25대 12. 과연 26대 12로 블루팀이 2라운드에서 이깁니다. 이제 final round에서 자, final round입니다. 이제 드디어 final round에서는 과연 누가 이길지가 기대되군요. 이제 여긴 village 강변 맵입니다. 이제 선수들은 루폭이랑 캡폭을 던지면서 하고 있겠군요. 시작부터 help를 하려는데, 팡! 득점합니다. 2대 0. 2대 0이고요. 2대 0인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그리고 좀 지금은 좀 뭐 어떻게 해야 될지가 모르겠네요.
현재 3대 0입니다. 4대 0. 4대 0인 가운데서 현재 지금 좀 블루팀이 이기고 있고요. 아, 5대 0. 아, 한 분 잠수 타시나? 6대 0. 2분 30초. 6대 0인 가운데서 7대 0으로 또 다시 뺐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 7대 0. 계속 지금 블루팀이 이기는 걸까요? 현재 지금 좀 뭔가 어떻게 돼가는지 잘 모르겠는데 11대 0입니다. 이제 2분이 끝났고요. 아, 13대 레드팀은 지금 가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점수를 득점하려고 합니다만 계속 레드팀은 계속 점수를 못 얻고 있어요. 아, 드디어 첫 득점. 첫 득점에 성공하지만 16대 1을 어떻게 이기냐가 참 문제입니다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17대 3입니다. 이거는 아예 19대 3. 아, 지금 참 문제가 심각하네요. 이건 블루팀이 이겼다고 합니다. 23대 3인데요.
경기가 끝났네요. 23대 4로 블루팀이 이겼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